안녕하세요. 저는 MBTI 전문 강사 최인정입니다. 오늘은 ISFP 성격 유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장점과 단점, 스트레스 받았을 때의 모습과 해결 방법, 더불어 보완점과 직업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출발해볼게요. 다음으로는 스트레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스트레스는 총 두 가지의 단계가 있는데요. 일 단계는 일방향성이라고 불리는데 내가 가장 자신 있는 기능을 더 많이 활용하는 단계예요. 그 상태에서 조금 더 좀 심각하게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이 단계 상태가 되는데요. 이때는 열등기능 상태라고 불러요. 내가 가장 자신 있는 기능이 탈진해서 쓰러져 버리고요. 그 자리를 내가 가장 잘 쓰지 못하는 기능이 대체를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좀 많이 미숙하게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그럼 일 단계와 이 단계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스트레스 일 단계 모습에서는요, 말이 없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내향인 분들은 대체로 말이 없어지는 경향이 있고요. 또 인간관계를 좀 멀리 하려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조용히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거죠. 또 더불어서 스트레스로 복통, 두통 등 신체 증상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또 상상되는 사소한 문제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예민해진 마음이 들고요. 그래서 불편한 상황, 갈등이 일어날 만한 일들 최대한 피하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 조용하면서 배려를 잘 해주는 모습에서 그게 조금 과하게 조용해지면서 피하려고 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런 상태에서 더 심각하게 스트레스를 받은 이 단계도 한번 살펴볼게요. 평소와 다르게 좀 심하게 비판적인 모습을 보일 수가 있어요. 배려해주던 모습이 잠시 사라지고요. 충동적이고 과장되게 말도 안 되는 그런 지시를 내리거나 무리하게 조직화를 시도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나를 포함한 모든 인간이 좀 무능력하다 생각에 빠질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지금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조금 살펴보시면 좋겠죠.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은 상황에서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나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 주시면 좋습니다. 아, 지금 나는 이런 상태구나 하는 거를 인지하신 다음에요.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서 스스로 알고 있는 기술들을 토대로 다시 시작해 보시는 것을 권유드리는 거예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잘 해결되지 않는다고 느껴지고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다면 처음으로 돌아가서 차근차근 다시 해보는 거죠. 경쟁심과 성취 욕구, 이런 거는 누구나 있는 거거든요. 그런 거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나에게 힘이 필요하구나라는 것을, 또 그런 마음이 나에게 있다는 거를 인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시작해 보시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ISFP 성격 유형은 대체로 양보와 배려가 몸에 배어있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 내가 하고 싶은 것보다는 주변 상황과 사람들의 의견을 더 존중해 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 나의 욕구가 뒤로 밀려난 경우가 많이 있는데, 나의 감정, 나의 성취 이런 것도 중요하다 생각하시고 조금 더 욕심을 내보시면 어떨까 제안을 드려봅니다. 오늘은 이렇게 ISFP 성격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공감이 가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유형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